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간구하면 기도드릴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한 해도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빛의 자녀답게 순간순간마다 감사의 생활을 드려야 되지만 풍랑을 보고 바다에 빠진 베드로처럼 우리에게 밀려오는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며 불평하는 옛사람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였사오니 지금의 어려운 상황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일상과 예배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의 세력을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환난의 때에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자리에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옵기는 신월중앙감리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세우신 남해우 담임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 초대교회에 나타난 많은 기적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부흥의 은혜를 주시고 회개의 은혜도 주시옵소서. 말씀이 흥왕하여 믿음이 굳게 세워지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도 많이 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간증이 많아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 세계 이백 개 나라에 이백 개 속회를 세워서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며 선교사님을 파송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유튜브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사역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방역을 위해 헌신하는 분들에게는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온라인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